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식용으로 소, 어린 양, 염소 등과 같은 가축을 잡을 때에도 먼저 하나님께 그 피와 기름을 화목제로 바쳐드린 후에 그 고기를 먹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여기서 잠깐 우리는 화목제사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화목제사는 하나님과 사람 모두가 화목, 즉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를 화목제사라고 해요. 그래서 영어로는 peace offering이라고 해요. 일반 제사의 제물은 대부분 하나님께만 바쳐드리는 반면 이 화목제 제사의 제물은 제물의 일부만 대표적으로 하나님께 바쳐드리고 대부분은 다 사람들이 나눠 먹도록 한 제사가 화목제사의 특징적인 부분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 너희들이 식용으로 가축을 잡을 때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 와서 제사장을 통하여서 제물을 잡고 나서 그 고기를 먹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죠. 대체 왜 그러시는 걸까요? 두 가지 측면에서 자, 분반별로 같이 한번 나눠보세요.
저는 처음에는 제사가 아닌 식용으로 가축을 잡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을 통해 잡고 먼저 하나님께 그 피와 기름을 화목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말씀이 잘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이 규례가 제사를 드릴 때 지켜야 하는 말씀인 줄로만 생각했었는데요. 그런데 계속해서 성경을 읽다 보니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도축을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을 통해서만 해야 하고 또 먼저 그 피와 기름을 하나님께 화목제물로 바쳐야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며 하나의 생각이 들었는데요. 물론 가축을 잡는 것이 자주 있는 일은 아니겠지만 그것은 개인이나 한 가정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의 이야기고 이스라엘 전체가 매번 가축을 잡을 때마다 하나님께 제물의 피와 기름으로 향기를 올리는 화목제를 드려야 한다는 사실이 잘 이해가 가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제 삶에 그 내용을 대입해보자 문제가 풀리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조금 번거로운 일이었다 할지라도 현대에 살고 있는 저에게는 식전 기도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는 간단한 행위도 빼먹어서 하나님께서 제게 꾸짖으시는 본문으로 다가왔는데요. 밥 먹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이러한 식사와 같은 일상을 보낼 때에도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저는 다른 방향으로도 생각해 보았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아가던 지역은 팔레스타인 근방으로 사막 기후의 환경을 가진 지역이었습니다. 따라서 물이 항상 부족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여기서 오늘의 본문과의 연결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가축을 도축하는 것은 청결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작업입니다. 따라서 전문적인 사람이 작업하지 않으면 쉽게 부패될 수 있었고 이로 인해 식중독 등 질병이 발생할 수 있었을 겁니다.
물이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식물을 재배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동물을 먹어야 하지만 제대로 씻어내지도 못하니 위생의 문제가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제사장이 가축을 도축하는 것은 가축을 거룩히 만드는 과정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생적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배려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제가 미처 그 깊은 속뜻을 깨닫지 못했다 할지라도 분명 저를 향한 사랑의 메시지라는 것을 다시금 확신하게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박수. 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때 당시의 상황을 생각해야 되겠죠. 광야, 사막이잖아요. 고온 지역이잖아요. 물도 부족한 그런 지역이잖아요. 짐승을 잡으면 금세 부패되어 버리잖아요. 근데 아무나 무자격자들이 아무데나 막 고기를 잡고 먹다 보면 위생상 굉장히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죠. 자기만 그렇게 문제가 발생하면 되겠지만은 전염병이 퍼지게 되어지면 다 굉장한 위기에 빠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무데나 무자격자들이 짐승을 잡도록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앞 제사장 앞으로 가져오도록 한 거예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제사장이라고 하면 제사 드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 제사장이 또 하는 일이 뭐인 것이에요? 도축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짐승을 도축하는 자격자로 누구를 세운 거예요? 제사장을 세운 거예요. 또 제사장이 하는 일이 하나 더 있어요. 지난 시간에 나병이 퍼질 때에 관리하고 확인하고 치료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제사장들이었죠. 의사죠. 제사장은 사실상 쓰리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사장은 제사를 집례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의사의 역할들도 감당하고 있었고 도축 관리 전문가 같이 감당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또 하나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먹을 때마다 항상 하나님과의 화목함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웃들과의 화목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주기도문 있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나에게 아니죠, 우리에게 내가 먹을 양식이 충분하다 할지라도 우리 주변에 일용할 양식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같이 먹을 양식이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화목제물이에요. 내가 먹고 싶어서 마음대로 고기를 잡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잡아서 화목제물로 바쳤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내가 화목할 뿐만 아니라 나의 이 음식을 먹는 이 일들을 통하여서 이웃과도 같이 화목해야 하는 삶들을 매번 먹을 때마다 기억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항상 먼저 식전기도를 할 수 있는 생활의 습관을 들이세요. 식전기도부터 우리의 신앙이 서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먹기 전에 먼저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식전기도로 우리가 안전히 먹고 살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먹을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면서 같이 잘 살게 하시는 식전기도로서 실천해 나가는 우리 중고등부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설교 요약! 먹기 전에 식전기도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